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소수의 곱하기 소수 두 번째 시간이죠. 네, 지난 시간에 소수 곱하기 소수를 이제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푸는 이제 다양한 방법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뭐 특히 자연수의 곱셈으로 계산해서 이제 그것을 자릿수의 이제 그 크기에 따라서 이제 그 답을 이렇게 정했던 방법, 그리고 뭐 소수의 크기를 생각하며 계산하는 거, 혹은 뭐 분수의 곱셈으로 바꿔서 계산할 수도 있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소수 곱하기 소수의 계산 방법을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는 1보다 작은 소수의 곱셈이었다고 생각하시면 이번에는 1보다 큰 소수의 곱셈을 한번 같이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문제 상황에서 이제 그 소수의 곱셈을 했을 때 이제 그 결과값이 어느 정도의 크기인지 이제 어림을 일단 해보고요. 이제 그러니까 그 수 감각을 키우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수 감각을 키워서 소수를 곱했을 때 이게 대충 어느 정도의 크기일까? 뭐 1의 자리인지 10의 자리인지 아니면 뭐 소수 첫째 자리인지 소수 둘째 자리인지 이런 식으로 수 감각을 키우는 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clears throat> 좀 이렇게 숫자로 이렇게 막 숫자로 이렇게 계산하는 것만 집착하지 마시고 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좀 같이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자, 지혜는 1.5리터에서 1.2배로 양을 늘린 세제를 골랐습니다. 지혜가 고른 세제의 양을 알아봅시다 라고 했네요. 자, 일단 그 1.5리터짜리 세제가 있었는데 여기 보니까 원래는 1.5리터였어요. 그런데 이게 1.2배로 증량을 했다고 합니다. 양이 증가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제 1.5배 리터에 1.2배로 라고 해가지고 광고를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양이 늘어났다는 걸까 줄어들었다는 걸까? 그렇죠. 더 많이 줬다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1.5리터에 1.2배는 1.5리터보다 일단 많은 건 맞아요. 많은 겁니다. 근데 그러면 얼마만큼 더 많을까? 얼마만큼? 얼마만큼 더 많은지에 대해서 이제 크기에 뭐 예를 들어 뭐 몇 배만큼 더 많은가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1.5리터에 1배는 그냥 1.5리터죠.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1.2배라고 했으므로 1.2배라고 했으므로 1.5리터에 그러면은 이 1배인 것보다 0.2배 더 많다고 대답할 수 있겠지. 그렇지? 그래서 원래 1.5리터보다 0.2배의 크기만큼 크기만큼 더 많다라고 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0.2배의 크기만큼. 그러니까 이제 원래 이제 이게 1.5리터라면, 이게 1.5리터라면 이게 뭐 이제 0.1배, 0.2배, 0.3, 0.4, 0.5, 6, 7, 8, 9 뭐 이렇게 갔을 때 0.2배면은 요 정도 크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만큼 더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요만큼. 대략적으로. 이제 이거를 이제 이 그림으로 나타내 보시오. 아래쪽에 있으니까 한번 같이 보면은, 자, 여기 지금 보면은 이제 이 1.5리터 이게 원래 양이란 말이죠. 그리고 이게 이제 1배 이제 였을 때 1.5리터가 그러면은 이 0.2배는 얼마만큼 가야 되냐? 0.2배. 여기에서 이제 가봐야겠죠. 0.2배는. 그러면은 일단 0.1배는 얼마냐? 0.1배. 0.1배는 어느 정도의 크기일까? 자, 일단 이 0.1배라는 것은 1배의 10분의 1이죠. 10분의 1. 그러니까 이 0과 1 사이에 10등분한 거죠. 10등분. 그래서 이제 1, 2, 3, 4, 5, 6, 7, 8, 9 이제 대략 잘랐습니다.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이렇게 봤을 때 이 파란색으로 선생님이 칠한 이 한 칸이 0.1배에 해당하겠지. 즉 0.1, 1에 이제 1.5에 0.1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0.2배는 두 칸만큼 더 가야겠지. 두 칸만큼. 그러니까 그럼 여기에서도 이제 1배와 이제 2배 사이에서 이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또 자를 수 있겠지. 1, 2, 3, 4, 5, 6, 7, 8, 9가 있을 때 여기에서 1.2배는 요만큼 더 가는 게 되겠죠. 요만큼. 이게 1.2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양으로 따지면 이제 대충 한 요 정도까지 간다고 보면 되겠지. 그래서 이제 이게 원래 양이었고, 그 다음에 요만큼 더 주는 거죠. 요만큼. 이게 이제 1.2배다 라고 그림으로 나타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어림한 결과는 어느 정도냐라고 대답했을 때 어림한 게 대략 세제의 양이 일단은 뭐 3리터나 2리터, 그러니까 2리터도 뭐 한 이 정도 되겠죠? 2리터가 이 정도 되려나? 그래서 1, 2, 3 해서 한 2리터. 이게 2리터인데 이거 이제 2.5리터가 돼야 되겠죠? 근데 뭐 2리터에는 못 미치네요. 2리터에는 못 미치고, 그렇다고 봐 1.5리터는 넘어야 되고, 그쵸? 그러니까 1.5리터하고 2리터 사이니까 뭐 한 1.7리터나 혹은 뭐 1.8리터, 약 1.7리터나 뭐 1.8리터 정도다라고 이제 어림할 수 있겠어요. 뭐 둘 다 정확한 수인지는 아직 계산 안 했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뭐 한 1.7에서 8 뭐 이 정도, 이 사이죠. 그러니까 그 정도라고 이제 뭐 어림하시면 크게 무리가 없겠습니다. 어림이니까 뭐 정확하게 뭐 구해야 될 필요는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지혜가 고른 세제의 양을 구하는 식을 써보자라고 했는데 식은 어떻게 써야 될까? 네, 일단 1.5리터가 있었는데 이것의 1.2배니까 1.5 곱하기 1.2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계산하거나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어요. 일단 1.5리터가 있잖아, 그치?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 1.5리터의 0.2배만큼 커졌으므로 1.5의 0.2배만큼만 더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식을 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꼭 이제 이게 이제 간편한 식이긴 합니다만은 의미상으로는 원래 있던 양과 이거는 이제 더 늘어난 양이 되겠죠. 늘어난 양이 이제 얼마인지 구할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한번 이제 푸는 방법을 정리해 보자라고 했는데, 뭐 새로운 방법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방법을 이제 응용해서 생각해 보면 되겠는데, 일단 첫 번째 친구 같은 경우는 15와 1.5, 12와 1.2의 관계를 생각하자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관계라는 것은 뭐의 관계냐? 네, 자릿수의 관계죠. 자릿수. 그래서 일단은 1.5 곱하기 1.2는 계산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일단 이것이 이제 그냥 우리가 편한 15 곱하기 12라는 자연수의 계산 결과값과 그 다음에 1.5 곱하기 1.2의 계산 결과값의 관계가 있었지. 자, 어떤 관계였습니까? 네, 여기서 곱하는 수가 지금 15에서 1.5도 10분의 1배가 된 거고, 여기서 12에서 1.2도 마찬가지로 10분의 1배죠. 곱하는 수가 10분의 1배랑 10분의 1배니까 답은 15 곱하기 12의 몇 분의 몇 배가 되느냐? 네, 10분의 1배가 아니라 100분의 1배가 돼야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건 지난 시간에 배웠으니까 뭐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15 곱하기 12를 한번 해보면 일단 자연수의 곱이 쉬우니까요. 15 곱하기 12를 계산해보면 5, 2는 10, 2, 1은 2에 하나 올라갔으니까 30이 되고요. 그 다음에 5 곱하기 10이니까 50이고, 그 다음에 10 곱하기 10이니까 100이 돼서 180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답은 이제 180이에요. 180. 그런데 이제 곱하는 수가 10분의 1 곱하기 10분의 1이니까 이제 10분의 1 곱하기 10분의 1이니까 100분의 1이 돼야 된다. 그래서 소수점 자리 두 자리가 왼쪽으로 가야겠죠. 그래서 1.8이라는 답을 우리가 구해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친구는 1.5와 1.2의 크기를 생각하면 15와 11을 곱한 값에 소수점을 찍어줘야지 라고 했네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얘도 15 곱하기 11 해요. 그러니까 이제 180이 나온 거지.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1.5랑 1.1을 곱했으니까 답이 1. 몇이 나와야겠다라고 이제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크기를 생각했을 때 이제 소수점 첫째 자리 1.5에서 1.2배니까 뭐 그렇게 엄청 늘어난 건 아니에요. 10배, 100배 늘어난 건 아니니까 소수점도 여기쯤 있어야겠네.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게 두 번째 방법이 되겠고, 나는 어떤 방법으로 계산해 볼까라고 했는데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가장 간편한 방법은 뭐냐? 분수의 곱셈이다. 그래서 이제 1.5는 10분의 15로 고칠 수 있죠. 그 다음에 1.2는 10분의 12로 고칠 수 있다. 그러면 분모가 이제 100이 되고요. 이게 15 곱하기 12는 180이 되겠죠. 그러면 180에서 이제 소수 둘째 자리가 돼야 되니까 1.80 이제 그래서 뒤에 또 1.80에서 소수 둘째 자리는 없애주고 답은 1.8이 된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계산하는 방법이 뭐 꼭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계산하시면 되고, 이제 그래서 이렇게 이제 1.5 곱하기 1.2인데 이게 이제 180이잖아요. 15 곱하기 12가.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보니까 소수 첫째 자리랑 소수 첫째 자리를 곱했을 때 지금 여기에서 보니까 답이 여기에 찍혀 있었지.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거는 소수 첫째 자리와 소수 첫째 자리를 곱했을 때 여기서 이제 이 100이 됨으로 이제 소수 둘째 자리의 곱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뭐 계산을 하셔도 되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조금 다뤄볼 거라서 자세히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계산을 해봤고요. 3번 문제를 풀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연수가 키우는 강아지는 8월에 몸무게가 3.7kg였다. 그런데 10월에는 8월보다 몸무게가 0.1배만큼 늘어났다. 그러면 연수가 키우는 강아지의 10월 몸무게를 구하는 식을 쓰고 답을 구해보자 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일단 8월에는 3.7kg이었으니까 일단 여기다 앞에 써주고, 그 다음에 이게 0.1배만큼 늘어났다라는 얘기는 0.1배가 돼버린 건 아니고 원래 몸무게에서 0.1배만큼 늘어났다는 얘기는 이 3.7kg에 0.1배만큼 더 늘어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만큼 더 해줘야 된다는 의미지. 그치? 근데 이걸 이렇게 식을 써도 돼요. 이렇게 식을 써도 되고요. 아니면 3.7에다가 그냥 1.1 곱해줘도 같은 값이 나옵니다. 같은 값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식을 써줄 때는 이 3.7 곱하기 1.1 이렇게 써줘도 되겠죠. 그러면 이것을 계산해 봤을 때 37이랑 11을 곱한 값을 일단 먼저 구해볼까요? 그러면 7, 1은 7, 3, 7, 3 해서 7, 0, 407이네요. 407인데 그래서 3.7이랑 1.1을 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3.7에 1.1이니까 뭐 한 4kg 정도 돼야 되겠지. 4kg.
그래서 4.07 이제 이렇게 우리가 어림잡아서 계산할 수 있을 것이고, 뭐 분수의 곱셈으로 뭐 계산하셔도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소수 둘째 소수의 곱하기 소수 이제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일단 수학 익힘책은 58쪽과 59쪽 한번 스스로 풀어보시고 배움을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